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전쟁한 거랑 우리나라 무슨 상관이야 이럴 수도 있겠지만 또 저희 시청자분들은 관심 많으시니까 우리나라 경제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장기화되면 힘들겠지만 당장은 좋아요.
네. 아,
이게 이제 슬픈 거죠. 그러니까 일단 제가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만 이야기하면 독일이 군비 증강하는 거 보도 보셨죠?
음, 네.
그리고 미국도 민주당이 잡았는데 아마 올해 예산에 군비 엄청 증강할 거예요.
음,
러시아군이 저 모양 저 꼴이 나는 거 보면서 아마 보완할 게 엄청 투자가 많겠죠.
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전쟁이 나면 전쟁 당사자는 힘들어요. 근데 전쟁 당사자 주변 나라의 경기는 좋아져요.
아하.
왜? 위기의식이 올라오는 거죠. 위기감이 올라와요.
음,
그러면서 정부가 돈을 쓰게 되고요. 두 번째, 중앙은행이 금리를 공격적으로 인상 못해요. 왜냐하면 명분이 생겼거든요. 지금 나타나는 인플레는 전쟁 때문이다. 근데 이거 금리 인상해서 효과가 있냐?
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또 전쟁 끝나면은 금리 올라간 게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어.
그러니 정부가 만약에 그런 침략자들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군비를 확장하는데 거기다 금리를 인상한다? 이거 내부 총질 아니냐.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어서 실제로 과거에 있었던 주요 전쟁 때를 보면 금리 인상이 있더라도 천천히밖에 못 올려요. 예, 그러기 때문에 전쟁이 장기화돼서 스태그플레이션 난다 이러면 빠지는 거죠. 그거는 뭐. 근데 그건 우리가 모르는 거고, 전쟁이 뭐 십 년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그 전에 러시아가 파산할 텐데 전쟁이 흐지부지 되면 되지.
네. 음.
그러니까 명분상으로는 끝내지 못한 채 그냥 어, 어, 그런 전쟁도 되게 많거든요.
음.
힘이 다 빠져서 어, 서로를 향해 아, 그냥 그러니까 약간 뭐 국지적인 그런 거밖에 없는 거가 되면 사실상 정전 상태가 되어버리는 그런 전쟁도 되게 많거든요.
네. 그만하자, 이제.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게 얼마가 될 거냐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는데 저런 식으로 자기 가지고 있는 군사력의 대부분을 투사하고, 그죠? 이번에 뭐 우리나라에 있는 블라디보스톡 쪽에 있는 군대까지 다 갔다며요.
네. 아.
근데 그 러시아의 경제력이 한국보다 훨씬 적거든요. 훨씬 못 살아요.
음.
그런 나라가 수십만 명의 군대를 자기 나라에서 방어전쟁도 아니고 다른 나라를 침략하러 가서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원정을 보냈네. 예. 아.
하루에 뭐 몇십 조씩 비용이 나간다라는 그런 보도를 보셨겠지만 우리도 하루에 예를 들어서 십 조씩 전쟁 비용을 쓰면 백 일이면 천 조잖아요.
네. 와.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가 이천 조인데.
그렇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기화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불안은 있을 수 있죠.
네.
핵무기 뭐, 근데 뭐 핵무기 있으면 다 같이 죽는 거니까 그냥 저는 그때 주식 들고 죽겠습니다.
네. 아.
아니, 그렇잖아요.
네.
어차피 다 죽을 건데.
네.
뭐 중요한 건 벙커에 들어가서 살면 뭐 하냐고요.
그렇네요. 예. 예.
결국 굶어 죽을 텐데.
음.
그러니까 전쟁이 벌어져서 핵전쟁이 난다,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하는 분한테 대안이 뭐냐. 저는 항상 당신 뭐 좋은 벙커 파놔서 거기 한 백 년 살 수 있냐?
음.
난 근데 백 년 동안 벙커에서 살기 싫자. 싫다.
네.
그냥 전쟁 나면 난 그날 죽고 싶다. 그날. 러시아가 장기전을 할 수 있는 국력도 아니고 저 나라가 안에서 내부에서 붕괴되는 게 걱정이지 차라리.
그러게요. 아, 그래서 부도부도 그러는구나.
그렇죠. 왜냐하면 달러로 결제를 못하니까.
예. 그러니까 요새 막, 예, 막 루블 같이 폭락하고 막,
루블 주겠다 그러잖아요. 예, 여러분, 그 이게 이제 오해인데 경제적으로 보면 전쟁은 백해무익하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러시아 경제 저거 전쟁 지금 끝나서 현 수준에서 철군했다. 경제가 돌아갈 것 같아요?
아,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 지디피를 아직도 회복 못했어요, 러시아가. 한국이 물론 지디피 성장을 해서 러시아를 제낀 것도 있지만 우리가 경제 규모가 러시아보다 크잖아요.
네.
훨씬 크거든요.
네.
일 인당 국민소득 이천십사 년 레벨의 팔십 퍼센트가 안 될걸요?
아, 진짜요?
아, 그럼요.
그때 저, 그 체첸이랑 전쟁한 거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 어, 그, 저기 뭡니까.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의 민주혁명 났을 때 그때 예, 크림반도 병합을 했죠.
네. 아, 아, 그때 다른 나라를 병합하면서, 아,
네, 그때 규제를 받았죠. 예, 뭐 일단 그때를 생각해보면 독일은 약간 그때 미쳤던 것 같고요. 아니 세상에 전쟁이 나서 각국이 전부 다 저 나라를 규제하고 있는데 거기서 파이프라인 끌어와서 노드스트림 투를 만들어.
아, 그러게요.
항상 역사가 증빙하는 거죠.
참,
메르켈 같은 역사상 최악의 정치가를 찬양했잖아요, 한때.
음, 네,
저는 그 사람이 어, 정책 펼치는 것들을 보면 느끼는 게 뭐냐면 자기밖에 없는 이기적인 그런 정책이었다.
아, 네,
그 주변 국가의 관계, 자기들이 그동안에 받아왔던 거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아요.
아,
그래서 푸틴한테 붙어가지고 가스 뽑아오고, 그리고 또 더 나가서 자기가 유로존의 리더이면서 기억나시나요?
네,
그리스 디폴트 시키려고 그러고 그 가혹한 긴축 정책을 펼치고 뭐 돼지들 그러고 굉장히 이기적인, 자기가 독일이 그렇게 잘 살게 된다는 게 솔직히 말해서 국방을 모두에게 위임하고 자기들은 모든 돈을 경제 발전에 쓴 거는 어디 가버리고, 그러니까 자기가 받은 거는 당연한 거고 남한테 해줄, 우리끼리만 잘 살고 싶으면 유로존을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유로존 들어가서 공동시장에서 그렇게 꿀을 빨았으면 남들이 어려울 때 좀 도와줘야 되는데 재정긴축, 가혹한 재정긴축 요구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스페인, 그리스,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요양원에서 수천 수만의 노인들이 그렇게 냉동실에 들어가 있던 거 기억 안 나세요?
아, 예, 그죠. 네, 요구하고, 예, 음, 재건했었죠. 음, 음, 음. 노인들이 돌아가시고, 음,
그 사회에 헬스케어 시스템을 박살냈잖아요, 재정긴축을 통해서.
음,
그럼 악마 같은 일을 한 거예요. 근데 계속 그 사람이 전후 최장수 총리를 했다라는 건 독일 국민들 자체가 꿈을 꾸고 있었던 거죠.
아하,
이기적인 꿈이죠.
음.
아름다운 그러나 이기적인 꿈을 꿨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현실을 지금 자각하게 됐죠. 저런 침략자가 주변에 있고 strongman, 독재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주변에 있다면 그 주변의 나라들은 그 독재자가 찌르면 자기 손도 피가 날 수 있다라는 걸 인식시킬 정도의 고슴도치 정도의 방어를 갖지 않으면 언제든지 맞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다시 한번 재인식한 거죠. 자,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중국의 정치 체제가 바뀔 것 같아요?
음.
안 바뀌잖아요.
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중국이 대만을 찌를 수도 있고 우리를 찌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대로 맞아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러면 나라들 각국은 어떤 정책을 쓰겠냐는 거죠. 군비 확장이거나 혹은 군 복무 연한도 늘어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지금 십팔 개월인데 유지될 수 있겠어요?
음.
아니, 저출산이 계속된다고 가정할 때 군 복무 기간을 더 연장시키지 않고서 전투력이 유지되지.
않겠죠. 어렵겠죠. 음.
여러분, 현실을 우리가 본 거예요.
음.
그냥 국가는 돈을 받아서 국민들에게 뿌려주는 그런 자선사업가 정도로 국가를 봤잖아요, 최근에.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알게 됐잖아요, 냉혹한 현실을.
음.
피투성이가 돼서 전쟁에 싸울 때 그 지지를 해주고 국민들과 함께 같이 죽어가는, 그리고 무력을 투사해서 어떻게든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존재잖아요. 그래서 결국 전사가 됐다고요.
음.
우크라이나가 보여주잖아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입장이 됐을 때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능력과 자신의 자력 갱생에 의지가 없는 나라를 남이 도와줄까요? 우크라이나가 처음에는 다 일주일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하고서 아무도 지원 안 했잖아요.
잘 버티대요. 네.
근데 저렇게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어? 침략자에 맞서서 싸우니까 이렇게 우리가 지지하는 거고, 저도 후원했어요.
음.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자기를 지키려는 의지와 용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국민을 어떤 누구도 지원해 주지 않아요. 그러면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될 거냐? 이런 블록화의 세상에서 무력을 키우고 자력 경쟁을 하기 위해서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결국 정부의 기능이 커지고 증세가 되고, 예, 국민이 군대에 다 가야 되는 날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이런 일을 해야 되는 현재 경제 상황, 세상의 상황들이 가고 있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나쁘냐? 꼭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죠.
음.
중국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헛된 꿈을 이제 버릴 수 있게 된 거잖아요.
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번에 갑자기 선전에 몇천 명 감염됐다고, 어? 그 경제 규모 자체가 한국만 해요? 예?
그거 봉쇄, 봉쇄하지 않았나요?
예, 그걸 봉쇄하잖아요. 이게, 아니, 이게 지도자가 멍충하면 국민이 다 고생하는 거예요.
음. 음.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오미크론 변이가 막을 수 있어요? 그렇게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부스터샷 맞아도 걸리잖아요.
못 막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인정해야지, 현실을. 근데 왜 우리는 COVID 제로다, 코로나 제로다, 이걸 유지하면서 밀어붙이잖아요.
음.
그럼 그 리스크는 정, 전부 국민들이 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 증시 어떻게 됐어요? 저런 잘못된 정책을 인정하지 않고 철회를 안 하잖아요.
왜냐하면 당은, 독재자는 무결점의 사람이어야 되고 무오류성을 이야기한, 북한도 그러죠.
음. 음. 네.
자, 그렇기 때문에 후퇴를 못해요. 그러면 유연한 대응이 안 되니까 한번 길을 잘못 들면 큰 실패로 가요. 자, 그걸 돌리기 위해서 어떤 짓을 할지 우리가 누가 압니까?
음.
우리가 알리바바 꼴이 되지 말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네.
따라서 우리 경제나 세계 경제 측면에서 보면, 야, 그러면 중국에 있던 그 공급 사슬망들을 세계로 다시 재편한다고 그럴 때, 또 다른 나라에게 맡겨야 된다고 그럴 때 누구에게 맡기겠어요?
아.
독일에게? 프리 라이더 독일에게?
음.
어? 영국 제조 기반 다 없어져 버려서 영국 내에서 Made in 유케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영국산 자동차는 하나도 없는 영국에게?
우리나라 좋네.
왜 우리나라나 대만이나 뭐 베트남도 거기도 권위주의적 독재 체제인데 거기 믿을 수 있냐라는 거죠.
아.
그리고 맨날 간 보고 있는 인도를 믿겠어요?
음.
그럼 우리가 그렇게 수혜를 못 받는다고만 단정 지을 수는 없지 않냐.
없다. 어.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건 장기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우리가 해외에 이런 쇼크가 발생할 때 취약한 건 인정해요.
네.
환율이 급등하니까.
네.
근데 제가 맨날 달러 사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달러를 가짐으로써 해결이 되는 문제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이나 이 경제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스스로를 너무 비하한다.
음.
전쟁이 벌어지고 그 군수물자들이 필요할 때, 예를 들어서 탱크를 향해서 가고 있는, 그 나라 가고 있는 미사일들을 만들 때 거기 반도체를 한국산 없이 과연 조립이 가능하냐라는 생각도 한번 해야 되는 거지. 그걸 뭐 맨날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식으로 세계에서 군사력으로 육 강 그리고 경제력으로 구 강 정도 되는 나라의 국민들이 너무 자존감이 없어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비관론을 팔면 잘 팔리기 때문이죠.
네.
그걸 저희들은 금융 포르노라고 부르는데요.
음.
맨날 그 한 세 개 정도를 하는 거죠. 나라 망한다 세 개 하고 한 두 개 정도는 <laughs> 열 배 나는 비법 이런 걸로 방송을 만들다가 위기가 발생하면 열 배 나는 비법은 지우고 나는 그때 맞췄다만 팔잖아요.
아. 음. 아, 예.
그걸 저희는 금융 포르노라 그러는데, 우리나라가 죄송합니다.
음.
금융 포르노가 너무 만연한 거 아니냐. 맨날 망한다 소리만. 제 이천십육 년에 나왔던 책들 리스트 한번 제가 예전에 한번 블로그에 올린 적이 있는데, 이천십육 년 책 보면 리스트를 보면 전부 제목이 외환위기, 뭐 국가부도 이런 책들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학교의 교수님들이 쫙 쓰셨어요.
가계부채, 가계부채. 예.
뭐 그것도 그렇고요.
네, 맨날 얘기해요.
뭐 가계부채야 이제 진짜 지난 육 년 동안 너무 심해졌으니까 그건 인정.
어. 예. 네.
근데 이천십육 년 가계부채 레벨을 가지고 나라 망한다 그랬어요.
음.
<laughs> 어, 지난 육 년은 뭐냐 이거죠.
음.
뭐 그분들의 특기가 또 있어요. 내가 그렇게 경고해서 위기를 피했다.
아, 이거는, 아,
네, 정가의 보도죠. 그래서 아, 저도 알아요. 저도 위기를 팔면 제 유튜브 구독자가 백만, 천만 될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음,
맨날 위기 온다라고 팔면 언젠가 한 번은 맞죠. 근데 그 위기가 온다고 했던, 주장했던 근거는 다 틀렸잖아요.
작년 이맘때 경제 위기 온다고 이야기하신 분들 되게 많았어요. 그게 위기의 대부분이 뭐냐면 미국 금리 인상에서 위기 온다 그랬죠. 근데 지금 우리가 위기가 왔는데 이 위기는 뭐에서 왔어요? 전쟁으로 왔잖아요. 그럼 작년 이맘때 했던 경제 전망에 전쟁 이야기를 한 글자라도 넣었으면 제가 동의하겠는데 그런 거 없죠.
음. 음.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가 전망에서 시장에서 돈을 벌겠다는 생각은 좀 접어라. 잘 대응하고 분산하는 수밖에 없다. 그 정책의 지표. 예를 들어서 지난 일 년 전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 당선이라는 걸 상상한 사람이 있겠어요?
거의 없죠.
예, 백팔십 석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던 여당의 독주, 앞으로 이십 년 장기 집권 이야기밖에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새로운 대통령의 스태프들, 누가 어, 경제부총리가 되고 누가 경제수석이 될 것인가를 봐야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걸 따라서 조응해서 대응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미리 예측해서 맞는다 방법이 없는 거고, 우리가 돈을 버는 방법은 결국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음.
하나, 잘 대응하는 거.
음.
근데 그러려면 자연히 자산이 너무 올인돼 있으면 대응할 수가 없죠.
안 되죠.
두 번째가 뭘까요?
네.
예, 쌀 때 사는 거예요.
음.
가격, valuation, 소득 대비 주, 주식이든 부동산 가격이 정말 저평가됐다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제가 맨날 와서 방송 와서 했지만 세 번, 세 번 했던 거 한 번 더 할게요. 첫 번째, 미분양이 줄어요. 쌓였던 미분양이 그득그득 쌓였던 미분양들이 뚝뚝뚝뚝 떨어지기 시작해요.
음.
두 번째가 뭐였죠? 정부가 부동산 살려보겠다고 금리 막 인하해 줄 때. 기억나시죠? 그죠? 세 번째가 뭐예요? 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율이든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역사상 최저 레벨까지 떨어져서 조금만 용기를 내면 누구나 쉽게 집을 살 수 있는 레벨이 될 때, 그럴 때 주택 사서 아니 뭐 일, 이 년 더 물릴 수도 있지만 그야 내가 살면서 이 주택 투자의 좋은 점이 뭐예요?
음.
내가 살잖아요.
살면, 살면 되니까.
사용가치를 나한테 주고 임대를 주면 임대료가 들어오는데 그걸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우리 이렇게 월급쟁이 부자들 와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